히브리서의 저자는 자신의 이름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저자의 정체는 교회사에 있어서 많은 추측과 제안이 있어 왔습니다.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는 바울이 저자이며 누가가 헬라어로 번역을 하였다고 주장하였으며 오리겐은 바울의 신학을 계승한 누군가가 기록하였다고도 주장을 하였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바나바, 아볼로, 전도자 빌립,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히브리서의 저자라고 제안을 해왔습니다. 최근에는 누가가 저자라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서신서를 기록한 사람은 하나님만이 아신다라고 한 오리겐의 말이 지금까지도 유효해 보입니다. 히브리서가 어디서 기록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 기록 연대에 대해서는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합니다. 주후 96년경에 클레멘트에 의해 인용되었지만 주후 70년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와 함께 유대인의 제사제도가 끊어진 것으로 언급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볼 때 주후 70년 이전에 기록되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장르는 특이합니다. 편지인 것을 알게 해주는 서론이나 인사말이 없지만 마지막 구절에는 인사와 축복의 말을 전하며 저자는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주의 깊은 수사학적 전개는 자주 등장하는 실제적인 권면과 더불어 많은 이들로 하여금 이 책을 한편의 설교로 간주하게 했습니다. 아마도 히브리서는 설교적인 편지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게 여겨집니다. 히브리서는 독자들에게 인내하라고 자주 격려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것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이런 경고의 구절들은 책의 곳곳에 흩어져 있으며 이런 구절들을 중심으로 논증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경고의 구절들은 교회에 참여한 이들에게 신실함을 유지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보다 설명적인 단락들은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사역이 천사들, 모세, 성막, 제사장직과 제사제도보다 우월함을 보여줌으로써 이런 것들은 그리스도보다 너무나 열등해서 그런 것들로 되돌아가는 것은 무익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교회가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을 굳게 붙들어야 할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자 완전한 인간이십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계시하시고 창조의 동인이시며 모든 피조물들을 붙들고 계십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섬기시며 인간으로서 인간의 약함을 동정하시지만 죄에 대한 완벽한 제물로 자신을 드리셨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은 천사보다 모세와 모세 언약보다 지상의 성막과 제사장 제도보다 더 우월하십니다. 다섯 번째, 모든 인간은 죄에 대한 영원한 심판에 직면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약속에 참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실제와 약속에 대한 확신을 요구하며 이러한 믿음은 인내를 낳습니다. 일곱 번째, 인내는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저자는 교회에 참여한 이들에게 인내의 부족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하나님의 약속은 신뢰할 만하며 영원한 구원에 대한 약속을 포함합니다. 아홉 번째, 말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출현과 더불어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의 완성을 기다려야 합니다. 히브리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1장 1절에서 4장 13절까지 그리스도가 지닌 인성의 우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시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먼저 1장 1절에서 3절까지는 선지자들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1장 4절부터 2장 18절까지는 천사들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그리고 3장 1절에서 4장 13절인 모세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4장 14절에서 10장 18절까지 그리스도께서 하신 사역의 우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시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4장 14절에서 7장 28절까지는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의 우월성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8장 1절에서 13절까지는 그리스도가 맺은 언약의 우월성을, 그리고 9장 1절에서 10장 18절까지는 그리스도의 성소와 제사의 우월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10장 19절에서 13장 25절까지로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의 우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다시 네 부분으로 이루어지는데 10장 19절에서 11장 40절까지는 믿음에 대한 충분한 확신을 가지라는 권고를 하고 있으며 12장 1절에서 29절까지는 믿음의 인내를, 13장 1절에서 17절까지는 사랑에 대한 권고를 하고 있으며 13장 18절에서 25절까지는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